안녕하세요, 이현지 프로입니다. 많은 분들이 처음 시작인 백스윙에 대한 고민이 많으신데요. 오늘은 상체 회전으로 백스윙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보통 올바르지 못한 백스윙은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어깨 회전 없이 이렇게 팔로만 들거나 오히려 회전을 이렇게 무리하게 하려고 해서 상체가 뒤집어지는 리버스피봇 동작을 볼 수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올바른 백스윙을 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클럽의 그립 끝을 배꼽 바로 위에 닿게 합니다. 그리고 그립을 이렇게 샤프트 쪽에 짧게 잡아준 후 어드레스를 해주시면 되는데요. 헤드와 어깨가 오른발이 조금 지나가도록 함께 돌아줍니다. 내 어깨에 유연성이 되는 만큼 천천히 백스윙을 들어줍니다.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. 이렇게 백스윙을 드셨을 때 손이 이 어깨 안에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상체 회전이 잘 안 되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연습 방법을 꼭 해보세요.